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눈물의 여왕 구 회는 진짜 단 한 장면도 버릴 게 없는 매력 덩어리였던 것 같아요. 댓글 보니까 구 회가 고구마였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전 구 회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어쩜 이렇게 캐릭터 한 명 한 명이 개성 만점일 수 있는 거죠? 또 구 회에서 저 현우한테 다시 한번 반하고 말았잖아요. 전부인과 전 처가 식구들 모두 용두리에 데려와서 한다는 말이 그냥 내 눈앞에 좀 있어줘. 이런 상황에서 같이 있다고 행복해지진 않겠지만 덜 불행할 테니 조금만 덜 불행하려고 노력하자라니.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요. 어떻게 이런 대사를 쓰고 저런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죠? 현우와 혜인이뿐 아니라 킨질가와 용두리 가족들 간의 케미도 너무 좋았는데요. 혜인이 아빠 자기도 재벌 이 세라 맨바닥에서 자는 거 처음인 거랑 주머니 꼴랑 이천만 원 드립도 좋았고, 다혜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다고 한 건 수철인데 다 들고 도망가지 않고 소중한 수철이만 두고 어디 간 거냐고 우는 수철이의 다혜 바라기 모습도 좋았고, 현우가 고등학교 때 엠피쓰리 흘린 여자애가 완전 이상형이라 신데렐라 구두 찾기처럼 엠피쓰리 주인 찾기 했었고, 완전 예쁜 내 이상형이라 다시 보면 바로 알아볼 거라는 호언장담을 했지만 바로 옆에 두고도 몰라보는 현우의 그 어이없는 귀여움도 좋았고, 전 시어머니가 당근 채 써는 걸 보고는 현대미술 같다고 놀라는 혜인과 전 며느리의 칭찬에 신나서 요리 차력쇼를 선보이는 전 시어머니 너무 웃겼습니다. 결국 혜인이는 손 하나 까딱도 안 하고 칭찬만 한 거 아시죠? 한편 범자는 자기가 모슬이년한테 잘못해서 우리 아빠 그렇게 된 거 아니냐며 모든 걸 자기 탓하면서 울었는데요. 세상 강한 캐릭터인데 사실은 가장 여리고 따뜻한 캐릭터라는 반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혜인이 엄마가 용두리에 오자마자 오백만 원짜리 구두를 신고 진짜로 똥을 밟았는데 똥 밟은 전사돈 부축해주는 현우 엄마 모습에 저 살짝 설렜잖아요. 보통 그런 장면은 남주 여주 한정으로 사용되는데 말이죠. 십 회 예고를 보니 혜인 엄마가 꽃무늬 작업복을 입고 낙하산이냐고 구박을 받으며 배를 따더라고요. 십 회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구 회 리뷰 간단하게 하고 십 회 예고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윤은성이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 홍만대 회자의 비자금이 숨겨져 있는 곳과 현우가 비상금을 찾아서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 뇌피셜을 좀 돌려볼게요. 가장 먼저 윤은성과 모슬이의 부자 싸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지극정성으로 날 키워준 엄마하고도 잘 안 맞을 때가 많은데 이십오 년을 넘게 남남으로 살아온 엄마와 아들이 잘 맞을 수가 없겠죠.
둘이 똑같아서 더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둘 다 마음만 먹으면 어떤 나쁜 짓도 하는 나쁜 사람이라는 점이 아주 똑같고 둘 다 자기 주장을 내려놓는 방법을 전혀 모른다는 점도 아주 똑같아요. 윤은성은 혜인의 병명을 알게 되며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사실에 분노 그 이상의 감정을 느꼈습니다. 보호자가 아니라 그 어떤 설명도 들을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 그럼 보호자 돼서 오면 되냐고 할 때 좀 섬뜩하더라고요. 윤은성이 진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커서 그런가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상대방 감정을 신경 쓰지 않고 소유하는 것에만 집착하는 건 사랑이 아닌데 말이죠. 물론 윤은성이 혜인이에게 집착하는 그 마음 덕분에 윤은성과 모슬이의 나락길이 조금 더 빨리 다가올 것 같습니다. 특히 윤은성이 모슬이를 위협하기 위해 홍만대의 병원을 몰래 이동시키면서 본격적인 부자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예고했는데요. 모슬이는 어린 은성에게 사랑해서 헤어지는 거니까 보고 싶어도 참아야 한다고 말하며 아들을 희망상록원에 버렸습니다. 그 반발감 때문인지 윤은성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욕망만 더 커졌나 봐요. 전 은성이 혜인이에게 너에게 필요한 사람은 나다 라는 말을 할 때 참 안타깝더라고요. 필요한 사람이 되어주는 게 전부는 아닌데 말이죠. 모슬이가 퀸즈를 갖고 이제껏 누리지 못한 걸 누린다는 목표를 갖고 있다면 윤은성은 퀸즈를 가져서 홍해인의 옆에 당당하게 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윤은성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삼십 년간 아들을 버리고 홍만대를 택한 엄마처럼 혜인과 함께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엄마를 버리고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죠. 또한 퀸즈백화점 대표 자리에 앉겠다는 모슬이의 요구를 거절하며 백화점은 혜인의 몫으로 할 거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또한 모슬이가 홍만대의 지분 이십일 퍼센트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은 내게 있음을 기억하라고 경고하자 홍만대를 모슬이로부터 빼서 다른 곳으로 옮기며 어머니 마음대로 되지 않을 거라는 걸 보여줬어요. 그런데 홍만대가 차 안에서 손가락을 움직였던 걸 보면 홍만대는 곧 의식을 차리게 될 것 같더라고요. 홍만대가 깨어나면 어차피 모슬이에게 주어졌던 권한은 모두 소용없어지는 거죠. 한편 그레이스고는 샵을 정리하고 퀸즈백화점 대표에 앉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윤은성은 백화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조이사가 간 미국에나 가서 작게 화장품 사업을 시작하라며 그레이스고를 비웃었습니다. 그레이스 보면서 진짜 어이없다는 듯 웃는 장면에서 제 일도 아닌데 제가 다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윤은성과 모슬이가 그레이스고를 다 쓴 카드 취급을 해준 덕분에 그레이스고는 윤은성과 모슬이를 배신하고 현우와 혜인에게 많은 정보를 넘겨줄 것 같은데요.
십 회 예고를 보니 현우와 범자가 그레이스고를 만나더라고요. 범자가 가방으로 그레이스 머리통을 갈기는 장면 완전 기대돼요. 현우가 윤은성이 한 방법 그대로 퀸즈를 되찾을 거라고 하더니 윤은성과 모슬이가 그레이스를 이용한 것처럼 현우도 그레이스를 이용해 윤은성과 모슬이의 약점을 찾아내고 함정에 빠뜨릴 것 같습니다. 한편 현우는 윤은성에게 빼앗긴 퀸즈를 쇼컷으로 찾아오기 위해 윤은성이 친 이조 원대 투자 사기 부분을 중점적으로 조사했습니다. 윤은성은 중간에 업자를 끼고 문제 생길 부지를 토지주들 모아서 시세의 다섯 배에 사고 회사엔 그 삼분의 일 가격으로 계약하는 의도적인 투자 사기를 쳤어요. 현우는 사기를 당한 사람들에게 받은 계약서를 통해 중개업자 파라다이스랜드를 찾아냈고 빈 사무실의 우편함에 있던 우편물을 확인하여 대표 편성욱이 결혼식을 한 후 해외로 출국할 거라는 사실을 알아냈죠. 그리고 신속하게 시위 중인 토지주들을 설득하여 편성욱을 고소하고 출국 금지 신청을 해두었습니다. 우리 현우 역시 너무 똑똑해요. 한편 출국을 금지당한 편성욱은 현우에게 고소를 취하하라며 주먹 좀 써보이는 덩치들을 대동하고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우리 현우 해병대 특수경호부대 출신인 거 아시죠? 십 회 예고편 보니 현우 얼굴이 조금 상하긴 했지만 현우가 그 정도 다쳤으면 상대방은 어디 한 군데 이상 부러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윤은성과 그의 똘마니들이 현우를 자극하면 할수록 현우의 전투력은 활활 불타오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전 현우가 홍만대의 비자금을 찾아낼 것 같아요. 홍만대의 금고지기였던 송 팀장은 비자금 조성과 해외 송금까지는 했지만 최종 종착지까진 모른다고 했습니다. 비자금 장부도 회장실에서 수기로 작성을 해서 홍 회장에게 검토를 받고 반납을 했었고 돈 세탁도 열 개국 이상을 거치는 복잡한 과정이었죠. 마지막이 말레이시아 라부안 지역의 은행이었다는데 거긴 없었고요. 삼 회에서 혜인이가 자기가 시한부라는 걸 알게 된 후 드레스룸에 들어가서 사놓고 못 입어본 리미티드가 몇 벌이며 사놓고 가보지도 못한 섬이 수십 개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전 왠지 혜인이가 사놨던 섬 중에 한 곳에 그 비자금들이 모두 보관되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혜인이 명의의 섬 말고 홍만대가 사놓은 섬에 비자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홍만대 명의로 된 곳은 쉽게 밝혀질 가능성이 있어 홍만대가 혜인이 몰래 손녀의 섬을 비자금 최종 종착지로 이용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혜인이가 용두리에 건물을 사놓았던 걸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잖아요. 워낙 갖고 있는 건물이 많으니까요. 그렇기에 혜인이의 섬에 비자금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홍만대는 혜인이 일조 클럽에 가입하면 아들 홍범준을 제쳐두고 바로 혜인이에게 킨즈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미리 혜인이 섬에 비자금을 숨겨뒀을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또는 오히려 진짜 완전 어이없게 해외 은행에 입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홍만대가 젊었을 때 삼남매와 죽은 아내와 살았던 옛날 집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홍만대는 모슬이랑 삼십 년 가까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삼남매가 어렸던 시절의 영상을 보며 추억했으니까 추억이 깃든 곳에 비자금을 숨겨놓았을 수 있죠. 또는 빈센조에서처럼 국내의 진짜 허름한 건물의 비밀 지하 금고에 보관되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자금이 용두리에 있는 혜인의 건물 안 지하 금고에 있다면 진짜 소름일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그 비자금을 현우와 빈센조가 함께 찾아내는 거죠. 물론 빈센조가 한 번 더 특별 출연하는 건 확률이 낮을 것 같지만요. 현우가 홍만대와 관련된 인물들의 건물 계약서 등을 검토해보다가 비자금이 있는 장소를 찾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우는 홍만대의 비자금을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탈세한 세금을 정리한 후 남은 금액을 현재 킨즈그룹 건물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토지보상금 사기 피해 투자자들을 위해 손해배상을 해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사회에 전부 환원하자고 제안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혜인이가 킨즈를 되찾아올 때 여론이 혜인이 편이겠죠. 또한 그동안 직원들에게 남몰래 신경 써왔던 혜인의 녹즙 미담, 암치료 비용 지원 미담 등이 밝혀지면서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현하는 재벌 삼 세를 킨즈그룹의 대표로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들이 모아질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눈물의 여왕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